네, 안녕하십니까. 주식 송선생입니다. 오늘 제가 분석할 종목 에이치엠엠을 들고 나와 봤습니다. 자, 간단히 양해 말씀드리자면, 자, 이 영상 제가 편집 과정 없이 무편집으로 찍는, 예, 그런 영상이다 보니 중간중간 매끄럽지 못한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 바랍니다. 자, 이 종목은 제가 주기적으로 지금 계속 찍고 있죠. 자, 이렇게 찍었던 때 요때 한번 찍고, 그리고 요날도 한번 찍고, 요날 찍고, 그리고 가장 최근에 요때 한번 찍었는데 오늘 하면 한 다섯 번째 찍는 그런 영상이 되겠는데, 제 개인 채널에 가면 자, 이렇게 HMM 또 HMM 이렇게 계속해서 예, 찍었던 그런 영상들이 있으니까 자, 공부 차원에서라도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어떤 식으로 또 매수 추천을 했고 또 차트를 보면서 분석을 했는지, 예, 이런 거를 좀 봐두면 아마 차트 공부하는데 도움이 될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그럼 차트를 보면서 한번 또 보겠는데, 자, 오늘은 좀 그렇게 흘러내렸죠. 한 사 퍼센트 정도 흘러내렸는데, 자, 차트를 보면서 분석하기 전에 간단하게 일단 회사 내용 한번, 네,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HMM 보면서 또 실적을 안 볼 수가 없죠. 실적 보면 작년에 실적이 굉장히 좋아서 매출이 십삼조 칠천구백억, 그리고 영업이익은 칠조 삼천칠백칠십억, 칠백칠십억, 정확히 말하면 칠십오억이고, 올해도 자, 십육조에 팔조까지도 지금, 예, 지금 예상을 하고 있죠. 그래서 올 일 분기가 또 일 분기도 굉장히 좋을 거라는 또 그런 예상이 있는데, 그러니까 사조 칠천억 정도, 그리고 영업이익은 이조 칠천억 정도 나오지 않을까 하는 또 그런, 예, 기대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만 되면 뭐, 자, 장사를 뭐 계속 좀 잘하고 있다는 얘기죠. 장사를 잘하고 있는데, 자, 지금 조금, 예, 걱정스럽다고 해야 되나요? 예, 그렇게 크게 걱정할 건 아니라고 하는데, 지금 상하이 운임지수가 좀 굉장히 조금씩 흘러내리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죠. 자, 작년 십이월 말인가요? 그때, 예, 거의 뭐 오천 포인트 돌파했다가 지금은 사천육백이십오까지 이렇게 내렸다고 하는데, 예, 요거는 지금, 예, 지금 일 분기는 지금 비수기라 그러죠. 해운업계에서는 지금 일단 비수기라 보고, 자, 성수기가 한 삼, 사 분기 때가 성수기인데 요때 지났으니까 아무래도 비수기 때 조금 흘러내리는데, 뭐 이건 그렇게 또 걱정할 건 아니라고 하네요. 조금, 예, 왜 그런가 하니 이제 뭐 작년에 이렇게 또 운임지수가 올랐던 이유가 자, 각 항구마다 병목 현상이죠. 특히 이제 미국 쪽 엘에이 항구라든가 롱비치 해안 아직도 지금 예, 여기 이게 해결이 안 돼서 자, 대기하고 있는 배들이 뭐 한 뭐 칠십, 팔십 초까지 뭐 대기하고 있다, 해상에서 대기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그리고 지금 이쪽에 그 항만 노조하고 뭐 아직 지금 임금 협상 지금 중인데 이게 타결이 안 돼, 아직까지 안 됐고, 안 되면은 뭐 또 파업 얘기도, 어, 파업까지도 갈 수 있다, 뭐 지금 이런 얘기 하면서 또 이렇게 되면 또 운임지수가 또 뻥 하고 튈 수 있다. 예, 그렇게 나오고, 그리고 지금 또 러시아하고 자, 우크라이나 어, 이런 문제로 인해서 자, 러시아에 대한 제재로 인해 좀 그 뭐 자, 해운사들의 또 가치가 또 올라갈 거다, 뭐 지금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뭐 아무튼 지금 그렇게 크게 에, 문제될 것 같지는 에, 않다고 보여집니다. 에, 그래서 자, 이런 부분은 뭐, 뭐 또 좋은 내용은 제가 또 계속 영상 찍을 때마다 같이 반복했던 내용들이고, 자, 그럼 차트를 보면서 한번 자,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쭉 흘러내리다가 자, 여기죠. 이렇게 흘러내리다가 지금 최근 들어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 자, 여기서부터 자, 쭉 상승을 했습니다. 상승을 했는데, 자, 제가 저번 방송, 아, 방송이 아니라 저번, 아, 그 녹화 영상에서도 제가 언급을, 자, 집중적으로 언급을 한 게 있죠. 그걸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그때 어떤 얘기를 했냐면은, 자, 자, 요렇게, 이렇게 쭉 가고 있는 상승하는 모습이, 자, 요렇게 한번, 그때 아마 요때 만약에 반등이 나왔으면 요 자리에서, 요 자리죠. 요 자리에서 반등이 나왔으면 요렇게 갔을 뻔 했는데 아쉽다. 아, 그런 얘기를 했죠. 이렇게 해서 여러 반점, 예, 요 지점에서 반등이 나오면 그때가 바로 요 지점이죠. 요 빨간 봉. 그러다가 그때 음봉이 나오면서 밑으로 흘러내렸단 말이죠. 여기, 여기 깨고 내려왔으니까 그러면 자, 다시 한번 요런 패턴 한 번, 두 번, 여기서 반등이 나오면서 이런 삼봉을 그려가는, 자, 일반적인 어떤 상승의 보통 이런 패턴이 많이 나오는데, 자, 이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 뭐 이런, 예, 분석을 해봤었는데, 지금 여기서 반등이 만나고 쭉 내렸죠. 쭉 내리면서 자, 여기서 한 두 번. 그럼 여기 반등이 나오면 빨간 봉 오늘 밀어냈는데 만약에 반등이 나왔으면 이렇게 사, 봉 세 개를 그리는 모습을 우리가 또 예측을 해볼 수 있을 텐데, 자, 이렇게 지금 흘러내리고 있죠. 흘러내려서 만약에 지금 이 자리인데 이 자리에서 이렇게 흘러내리면서 어, 그러면 자, 또 이런 모습으로 나가지 않을까. 자, 이런 얘기를 제가 했었죠. 그러니까 패턴을 이렇게 한번 이런 모양 세, 에, 패턴이 한 번 더 있고, 이렇게 가다가 안 되면 쭉 빼서 자, 이런 식으로 밀어내서 자, 이런 식의 어떤 예, 그림을 그려가면서 에, 설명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요거는 이미 아, 아웃 됐고, 그리고 요 패턴을 예상을 했었는데, 자, 여기서 여기서 반등이 나오면서 이렇게 치고 갔었으면 예, 이렇게 이런 봉우리 세 개가 한 번 더 그려지지 않을까 했는데, 지금 오늘 이렇게 음봉으로 나왔죠. 음봉이 나오면서 만약에 내일 또 음봉이 나오고 이렇게 밀리게 되면 자, 요 세 번째 패턴 들어가는 거, 여기서 밀리는 거죠. 예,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못 가고 밀리게 되면 이런 패턴으로 갈 것이다. 아, 밀리면서 자, 여기서 또 언젠가 어디선가 또 아, 반등이 나오는 그런 부분이 있겠죠. 예, 그런 지점에서는 예, 여기 또 이때는 살짝 또 매도를 때렸다가 부분적으로 매도를 했다가 여기서 돌아설 때 반등 이렇게 하면서 자, 이런 그림을 제가 또 예측을 했었는데, 자, 지금 이런 이 번 패턴으로 갈지, 이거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갈지는 지금 여기서 지금 반등이 나오고 이렇게 가느냐, 아니면 다시 한번 이렇게 무너지느냐. 자, 여기 지금 달려있죠. 지금 요게 지금 여기서 보시면 지금 자, 이걸 지우고 자, 요렇게 나오고 있죠. 여기 여기서 반등이 나와야 되는데, 자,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될 가능성이 좀 커졌다라고 보여지는데, 한 번, 두 번, 예. 지금 이렇게 지금 움직이고 있는 종목이 하나 있죠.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인데, 하이닉스를 제가 저번에도 자, 이렇게 같이 비교를 해봤는데 참 분석하기가 좋은 예, 그런 모양인데, 자, 여기를 보시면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말하는 게 지금 이런 패턴이죠. 이렇게 해서 한번 네, 여기서 이렇게 꺾였죠? 여기서 이렇게 치고 가고 이렇게 봉 이렇게 만든 게 아니라, 자, 여기서 한번 내리고, 자, 여기서 정확하게 여기서 꺾였단 말이죠. 예. 이런 모습이죠. 두 번 해서 밑으로 쭉 치고 온 다음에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꺾였죠. 예. 한눈에 정확히 보이실 겁니다. 이런 패턴으로 갈 수 있다는 얘기죠. 여기서 가면 여기서 넘기기가 쉽지가 않고 다시 한번 뺐죠. 이렇게. 자, 그러니까 지금은 한 요 정도, 요, 요, 요런 위치란 말이죠. 지금 현재 요 위치에서 제대로 반등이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그렇지 못하게 되면 하이닉스처럼 자, 이렇게 이런 패턴으로 움직일 수 있다. 제가 요 얘기를 지금 하고 싶은 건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한 번, 두 번. 그래서 여기서 그나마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죠? 아, 이게 아니고 여기서 만약에 밀리게 되면 자, 다시 한번 이렇게, 그죠? 이렇게 밀리게 되면 그런 반등 자리는 어디까지가 될 거냐라는 그런 것도 조금 중요하겠는데, 그거를 제가 여기서 어, 어디 지점까지 떨어질 거라는 얘기는 조금 단정 짓기는 어렵고, 얼추 이렇게 한번 또 우리가 확인해 보는 방법이 있죠. 자, 이렇게 우리가 기존의 패턴이 이렇게 움직였단 말이죠. 자, 이렇게 되면 자, 여기서 이걸 뚫고, 아유, 여기를 자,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쭉 치고 나갔다가 보통 이제 조정을 주게 되면 요 언저리까지, 요 상단선까지 보통 우리가 아, 또 예상을 하기도 합니다. 이게 정확한지, 이거는 뭐 이론적인 거니까 뭐 그 정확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는데, 이렇게 하다가 제가 이런 식으로 하다가 이거 튀었죠? 이렇게 튀었는데 그 다음에 얘가 여기서 또 밑으로 쭉 흘러내릴 때가 있단 말이죠. 그럼 요 언저리, 요 언저리까지 아, 흘러내리는 그런 음, 또 이론적으로는 예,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자, 이 친구는 자, 만약에 밀리면 최대, 최대로 여기까지도 한번 우리가 아, 예상을 만약에 흘러내린다는 가정하에서 하는 얘기입니다. 아, 이렇게 흘러내리지 않을 수도 있고 반등 나올 수도 있고 또 내일 또 뭐 중간에 또 하다가 또 바로 또 튀어나, 튀어오를 수도 있고, 예, 요 부분도 있고 또 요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자, 저점을 또 한번 여기서 항상 제가 그어 보는데, 저점을 여기서 한번 저점이 흘러내렸었죠. 흘러내려서 깨지면서 쭉 뺐고, 또 두 번째가, 자, 두 번째가 여기였죠. 두 번째가 여기 저점을 지탱해 주다가 깨면서 흘러내렸다가 자, 여기 가고 있고, 그리고 다음 저점 라인이 요 부분이었죠. 요 부분 여기를 지탱해 주다가 아, 결국은 여기 통과를 못하고 이때 살짝 자, 깨면서 여기서 네, 결국 여기서 저, 저점 잡아주고 여기서 반등이 나왔단 말이죠. 그러니까 만약에 또 밀리게 되면 또 요 부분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는 거, 그죠? 요 부분까지도 밀릴 수 있다는 거. 그렇게 따지면 아까 요렇게 한번 그어봤던 패턴하고 얼추 여기죠? 요렇게 한번, 요거는 뭐 긋기 나름이니까 약간 주관적인 게 있습니다. 자, 요런 거였으니까 얼추 요 라인쯤이 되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해보는 거죠. 예, 꼭 그렇게 된다는 보장은 없지만 우리가 만약에 흘러내렸을 경우에는 예, 여기서 이렇게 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고, 뭐 그렇지 않고 일단은 자, 자 월요일 날이 과연 이십일선을 깨는지를 봐야죠. 아, 이렇게 내려온다는 얘기는 이십일선을 깨고 내려온다는 전제하에서 하는 얘기니까 과연 이십일선을 깨고 내려갈지 아니면 여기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서 이렇게 쓰리 패턴으로 어, 요렇게 한번 요런 식으로 갈지 요것도 한번 지켜봐야 되고, 지금 또 하나 보면 이렇게 패, 조정을 주는, 야, 조정을 주는데 이거 조정을 주죠. 한 번, 두 번 줬는데, 자, 조정을 요렇게 한번 조정 주는 가다가 조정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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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죠. 쭉 치고 가다가 여기서 이렇게 치고 가고, 또 여기서도 조정을 어, 이 라인에서 막혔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서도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자, 자, 이런 모양을 보고 있죠. 이렇게 하다가 또 치고 가다가 예, 이러면서 이렇게 이렇게 가고 있는데, 자, 여기서 또 하나 보시면, 자, 조정 기간이 점점 길어지고 있죠. 자, 요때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개 캔들째 튀어 올랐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열 번째, 야, 일 번, 일곱 번 캔들을 훨씬 넘어서 자, 이렇게 튀어가고 있다는 거는 그만 조정 날짜가 길어지고 있다는 얘기죠. 조정 날짜가 길어지고 있다는 얘기는 그만큼 또 에너지가 많이 예, 예, 소비가 됐다. 예, 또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죠. 자, 힘이 철철 넘치는 예, 뭐 젊은 사람 같으면 어떻습니까? 운동하다가 뭐 마라톤을, 마라톤이든 뭐든 이렇게 한, 예, 한동안 뛰어가다가 자, 잠깐 쉬고 쉬었다가 바로 또, 어, 쌩쌩하게 달려가죠. 근데 또 나이가 많, 많으신 분들은 자, 똑같은 거리를 뛰어도 예, 아이고 나는 좀 더 쉬어야 된대. 그죠? 예, 얘네들은 한 뭐 십 분, 오 분, 십 분 쉬면 또 금방 회복이 되지만 어, 나는 한 두 시, 한, 한 시간은 쉬어야 돼. 예, 이런 식으로 하게 되죠. 그만큼 이제 힘이 붙이니까 또 쉬어가는 기간이 또 오래 걸리는 거죠. 이러다 보면, 예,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여기서 좀 가다가도 또 금방 또 꺾일 확률도 많고 해서 아마 자, 이, 여기서는 이십일선 아래로 예, 밀어내지 않을까 또 이런, 예, 또 걱정이 조금 앞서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완전히 이 패턴을 해서 아까, 예, 또 조정, 조정이 요 라인에서 뭐 요 라인이 될지 뭐 요 라인이 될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예, 반등 나올 때를 또 노려서 이때 또 들어가면 되는데, 그러려면 또 깰 때는 자 부분적으로 매도를 좀 해 놔야죠. 한 삼십 퍼센트라도 또는 뭐 절반까지 많다 싶으면 최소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예, 매도를 했다가, 그죠? 여기서 이렇게 깨는 경우 요쯤에서는 매도 했다가 자, 이렇게 돌릴 때 돌리는 부분에서 매도했던 만큼, 예, 물량을 여기서 이만큼 물량을 채워 놓으면 된다. 그러면서 여기를 다시 한번 꺾일지 튀어넘을지를 한번 또 잘 봐야죠. 보통은 꺾일 확률이 거의 구십 퍼센트인데, 예. 그래서 요 고점을 넘어가는지를 또 잘 봐야죠. 예, 또 대충 요런 큰 그림을 그리면은 자, HMM을 저, 또 매매하는데 또 큰 어려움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자, 이렇게 어떤 종목이든지 간에 저는 한, 한 수, 두 수가 아니라 몇 수를 앞을 내다보면서 큰 그림을 그릴 줄 알고 하는 거랑 그냥 모르고 그냥 하는 거랑은 확실하게 자, 매매하는 데 차이가 있겠죠. 자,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큰 그림을 또 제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요거에 맞춰서 매매를 하시면 되겠다. 그에 따라 각각 또 대응 방법이 달라지니까 항상 준비를, 마음의 준비를 하면서 좀 디테일하게 기술적인 전략, 매매 전략을 써야지 손실을 최소화하고 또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매매를 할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HMM 자, 종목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라이브를 하고 있는데 라이브, 저녁 라이브 자, 수요일 날 여덟 시 십오 분, 그리고 일요일 날 같은 시간 여덟 시 십오 분에 이렇게 라이브 시간을 하고 갖고 있는데, 자, 또 이때는 뭐 대형주 위주로, 자, 에이치엠엠뿐만이 아니라 삼성전자, 카카오를 비롯해서 우리나라 시총 상위주, 그리고 여러분들 들고 계시는 종목, 어, 뭐 진단을 차트를 보면서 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이 궁금하다, 또는 언제 들어가야 될지, 또 언제 나와야 될지, 예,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 라이브 시간 또 많이 들어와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자, HMM 종목 분석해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